스텔란티스가 미국 시장에서 초대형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. 규모가 무려 130억 달러, 우리 돈으로는 약 18조 원 수준인데요. 회사는 앞으로 4년 동안 미 중서부 지역 공장에 5천 개의 일자리를 새로 만들고 신차 5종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그래서 CEO인 안토니오 필로사는 이번 투자가 스텔란티스 역사상 최대 규모의 투자다, 이렇게 강조를 하기도 했어요. 그리고 이 결정이 미국 내에서 판매 회복세를 확실히 굳히기 위한 전략의 일환이다라고 설명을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말을 했는데요.
네.
미국 내 성장을 가속화하는 건 내가 CEO로 취임한 첫날부터 가장 중요한 목표였다. 뭔가 가슴이 찡하게 울리죠. 이 주주들이 들으면 되게 좋은 말 같아요. 그리고 미국에서의 성공은 단지 한 지역의 실적이 아니라 스텔란티스 전체를 더 강하게 만드는 핵심 동력이다. 이렇게 말을 했어요. 그래서 이번 투자는 단순하게 뭐 공장 증설 여기서 끝이 아니라 미국 시장 중심으로 다시 성장 동력을 확보하겠다라는 선언이에요. 특히나 중서부 같은 경우에는 이 자동차 산업의 중심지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지역의 투자 확대는 생산성과 더불어서 현지 고용 이렇게 두 가지 모두를 강화하는 전략적 포석이다라고 해석도 되고 있습니다.